We joined the RE100 initiative in order to focus on getting to 100% renewable energy in our company.
The world today is majority poor, so most people live with very limited means.
친환경 정책을 선언한 기업의 제품을 수출하기 위해서는 우리 제조업체들도 그들의 친환경 정책에 맞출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재생에너지 100%를 쓰겠다고 하는 회사들은 한국의 업체에서 구매해서 쓰는 부품들도 다 재생에너지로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부품 공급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글로벌 가치 사슬에서 제대로 들어가려면 앞으로 이런 에너지 전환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경제가 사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해 창원을 비롯한 스마트그린 산업단지에서는 앞으로 태양광과 수소발전 등을 이용한 재생에너지를 단지 내에서 만들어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린 산업단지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에너지를 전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화석연료 대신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수소에너지라든지 이런 거를 친환경 연료를 사용함으로써 그런 에너지를 바꾸고 어떤 산업단지의 분위기, 환경도 깨끗하게 하자.
산업단지는 연간 국내 에너지 사용량의 약 30%를 사용하는 대규모 에너지 소비 구역인데요. 현재 산업단지 에너지 자급률은 0.6%에 불과합니다. 산업단지에서 재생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군산 산업단지 내에는 약 20만 제곱미터의 면적에 5만 2천 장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돼 있습니다. 이곳에서 연간 생산되는 전기량은 약 2만 5천 메가와트 아워.
그 정도 전기양이라면은 우리가 일반 가정 7,500가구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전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군산 산업단지에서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1년간 만들어내는 에너지는 610만 리터의 원유 소비를 대체할 수 있는 양인데요. 이것은 무려 12,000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효과이며 금액으로 따지면 1년에 55억에서 60억 원 정도입니다.
여름철에 대기 온도가 30도가 넘어가게 되면 이 패널 온도는 40도 이상으로 올라가서 25도보다 약 15도 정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패널 효율이 떨어지죠. 근데 이 밑에 보시면은 이 물이 있기 때문에 이 물 냉각 효과 때문에 이 패널 온도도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하절기에는 육상 태양광에 비해서 효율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친환경 재생에너지 사용이 세계 경제의 화두로 떠오른 요즘. 그린 산업단지를 만들어가는 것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일입니다.
기후 위기 시대에 전력을 석탄으로 만들었냐, 가스로 만들었냐, 아니면 풍력과 태양광과 같은 재생에너지로 만들었냐, 이런 것들을 예의주시한다는 것이죠. 기업들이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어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